이거 뭐야? 이거 군사용이야? 뭐야 이거?
이게 안 날카로운 거야. 손 안 대는.
과일 깎아도 되겠는데 이거? 삼백이십. 삼백이십 맞아? 삼백이십이라고 그랬어 내가?
몰라. 그지? 이런 걸 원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책 그냥
근데 오늘 뭐 하나 사야지.
오늘 뭐 사는 게 뭐가 중요해? 제대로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일단 오늘 좀 할 일이 많아. 우리가 지금 일요일에 <laughs> 제대로 쉬어본 적이 최근에 너무 없잖아.
응. 응.
그래서 오늘은 어지간하면 좀 그래도 우리 시간을 좀 보내고 싶었는데 사무실 얻어놓고 지금 가구도 없고, 가구가 있어야 우리 직원분들이 와서 뭔가 일을 할 거 아니야.
응. 그럼 빨리 사가지고, 응, 오후에는 조금 이제 좀 우리 시간을 보내자.
음, 그래.
좀 쉬면서.
나 배가 고파. 본인만 점심을 먹어가지고.
나 점심 먹은 게 아니라 아점 먹은 거라니까?
아침 겸 점심을 드셨잖아.
아, 요만
시작합니다.
일 분 미만이야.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음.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오, 너무 위치가 노출되면 안 돼.
<laughs> 국정원이세요?
아니, 그래도.
번호 알아?
응.
야, 이거 냄새 나겠다. 문을 다, 창문을 다 닫아놔가지고.
출입문을
오.
오. <laughs> 왜? 우리 사무실 가는데.
아니, 헷갈렸어.
오, 그래. 뭐 이렇게 많이 샀지? 어, 근데 냄새가, 냄새 안 나네.
안 나는데? 응. 어디서부터 재지?
그럼 일단은 여기 폭을 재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니, 근데 어느 위치에 뭘 넣을지 생각을 해야지.
그러니까 이 도면을 먼저 그리고 가야 될 것 같아. 도면을.
볼펜 안 갖고 왔는데? 무슨 도면을? 왜 나한테 미리 얘기를 안 해주니까 볼펜을 안 챙겼지. 줄자만 챙겼지, 나는.
이거 뭐야? 이거 군사용이야? 뭐야 이거?
이게 안 날카로운 거야. 손 안 베는.
과일 깎아도 되겠는데 이거? 구조를 한번 그려보세요. 이 평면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나 황이사랑 싸우면 여기 와서 자야겠다.
그래, 우리 자주 싸우니까 자주 와서 자. 라꾸라꾸 같은 것도 같이 하나 사. 오늘 보는 김에.
아니, 본인 편한 걸로 해. 본인이 와서 잘 수도 있으니까.
왜? 난 집이 있는데 내가 왜? 회의 테이블 놓고 원장실에 있는 테이블 할래?
여기 근데 여기 여기 못이 박혀 있네.
응.
여기다 걸면 되겠다. 화이트보드 같은 거.
응. 응.
아니면 내 초상화 같은 거 걸까? 여기다? 내가 지켜보고 있다는 식으로.
아, 그거 재밌을 것 같아.
어. <laughs> 어?
응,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이거 알아볼 수 있겠어?
난 알아봐.
난 못 알아봐.
내가 알아볼게.
응. 오늘 뭐라도 사긴 사야겠다.
음.
응?
어, 지, 직원분이 들어와서 도망가겠어. 삼백이십. 삼백이십 맞아? 삼백이십이라고 했어 내가?
몰라. 그지?
아우, 나 비슷비슷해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 제대로 좀 해봐.
제대로 했잖아.
아, 삼백이십.
응.
옳지.
와.
대표님이 보셨을 때 이게 우리는 사실은 사무실을 이렇게 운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해본 적이 없어서.
실제로 고민하시는 거죠?
네, 실제.
실제로.
근데 보통 여기 한쪽으로 책상을 밀진 않거든요, 사무실 공간에.
아,
왜냐하면 사무 직원들은 벽면 보고 컴퓨터를 배치하잖아요.
아.
아, <laughs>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원래는 보통 그렇게 많이 사용하세요.
아, 음.
아. 오늘 뭔가 재밌는 영상이 나올 것 같아. 그치? 우리 너무 헤매가지고.
아, 지금 영상이 중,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그러니까 영상이 중요한데?
아, 가자 이제.
이제 가구점으로 가자.
응.
우회전입니다.
어우, 사람이 이렇게 많았다고?
오늘, 오늘 일요일이잖아.
어우.
<gasps> 제니다.
어?
여기 제니.
아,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 이게.
음, 나쁘진 않다. 그치?
어, 그러네.
근데 좀 비싸 보여.
<laughs>
그때 우리 그 대표님이 천육백 사라 그랬나? 천, 천육백?
어, 천육백.
이거는 천사백이네.
백칠만 원이야.
헉! 너무 비싸. 안 되겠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하나 찍어 갈까?
음, 홈 오피스래.
어.
꿈꿔오던 초집중.
여기 책장도 있네.
어, 이거 얼마예요?
에이야, 세트로. 한 개에 삼십사만 팔천 원. 근데 여기서 아마 할인을 더 해주겠지.
어, 그러면은 이게 폭이, 어, 이천, 음, 나쁘지 않은데?
우리, 우리 그거 노트 적어온 걸 보자. 알아보겠어?
삼백이십.
삼백이십?
여기 삼백이십.
음, 가로가 팔백이십 같은데? 아닌가?
그러니까 팔십이네.
어, 팔십이 센티미터.
어, 팔십이. 팔십이니까. 근데, 이, 이, 근데 이런 게 이제 저런 데 있지 않아?
그지? 뭐?
쿠팡 같은데?
이것도 쿠팡에서 산 거야, 줄자. 근데 마음에 안 든다며.
근데 사무용 책상은 이거 공- 공부방밖에 없잖아. 사무용 가구점을 알아보랬더니
왜? 리바트 가볼까?
에, 거기는, 거기는 애초에 거기 매니저님이 여기는 가정용 가구라고 얘기했다잖아.
근데 그럼 책상을 어디서 사? 어디서 사요? <laughs> 어디서 사?
인터넷.
<laughs> 인터넷으로 사요?
저는 그랬어요.
아유.
왜 나한테 뭐라 그래? 내 탓은 아니지. 내가 사본, 사본 적이 있나.
야, 자식도 없는데 지금 공부방 보러 왔어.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이런 걸 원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책, 그냥,
그래도 오늘 뭐 하나 사야지.
오늘 뭐 사는 게 뭐가 중요해. 제대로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아니면 거기 그쪽에 그 우리 소파 둔다는데 요런 거 두 개 놓을까?
이런 건 어때?
소파.
어.
차라리 소파를 좀 보고 가자.
어, 이거 편한데? 어, 골반. 이런 거 편한데?
<laughs> 본인 편한 걸 자꾸 찾아.
이런 거 소파 두 개에다 여기 테이블 놓고 간단하게. 한번 앉아봐.
어휴, 어휴, 편하네.
음, 이런 건 얼마야?
사십삼만 원. 아, 뭔가 삽질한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응? 그래도 영상엔 재밌게 나왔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왜?
영상이 중요한 거 아니야? 이런 거 어때? 테이블.
이거 회장님, 야, 이거 백육십만 원짜리야.
아, 너무 비싸다 그러면. 근데 원래 이런 데 오면 원래 못 사고 집에 가는 거야. 그리고 인터넷으로 사는 거야, 다. 응?
그래?
응, 원래 뭐든지 그렇잖아. 우리 이케아로 가자. 우리끼리 찍으면 되잖아요.
망했어, 망했어.
그죠? 왜 망했다 그래? 왜 망했다 그래? 망한 게 없어. 아무것도 안 샀어, 지금.
그게 망한 거야.
왜?
그게 망한 거라고.
음, 그럼 우선은 또 이케아 가면 되겠다.
그래, 이케아로, <laughs> 이케아로 가야 돼.
왜? 응. 그 이렇게 해서 우리 그거 하면 좋겠다. 이케아로 슝 하면 우리가 이렇게 <laughs> 순간이동해서 짠! 이렇게 나오는 거 이케아. 그거 어때요? 해주, 해주,
뭘 좋아요? 좋긴, 좋긴 뭐, 좋, 좋긴 뭐가 좋아.
해주, 해주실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응?
구십 년대 무슨, 어?
응. 나 그런 거 좋아. 요새 그런 게 또 먹혀.
그래, 이케아로, 여튼 밥 먹고 이케아로 가자.
그래. 지금
<laughs> 아이고,
저희는 어제, 어제 약간의 말다툼을 했기 때문에 별로 말을 하고 싶지 않은 상태입니다.
구려. 그게 뭐야.
왜? 오디오가 비면 안 된다며.
지금 우리는 <laughs> 그게 뭐야. 저 뭐 옛날 무슨 비디오 자키냐?
아니, 왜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이거 직원들 선물로 제가 하나씩 제작했는데 아무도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어요. 여러 개 제작은 안 했는데 이제 경품으로 이렇게 칭찬처럼 줄라 그랬는데 다들 안 갖는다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쓰고 있어요. <laughs>
아래 잘 살아봐요. 요즘 나는.